여기 위에 먹으면 돼.
아니, 이거 빼야 돼.
응.
이거 빼.
옆에?
어. 다리 안에 이쪽 이거 빼야 돼.
옆에 뺀다고?
어. 빼라고. 뭐 빼.
봐봐, 아빠 봐볼게. 뺄 수 있나?
너 내가 해볼게.
아니. 저 손에 묻으니까 아빠 빼볼게.
어. 그럼,
잠깐만. 하나 먹을 거야? 일단 딸기 하나 먹어봐.
어. 다리 하나 먹고, 아니, 소리.
응, 그거 하나 먹어봐.
응? 뭐야? 뭐야?
아, 어.
이거 뭐 안 먹어.
일로 줘봐. 아빠 빼줄게. 아니, 그렇게 집어서 그래. 이렇게. 자, 하나 먹어봐, 일단. 아!
응. 이거 빼.
이제 옆에 빼?
응.
기다려.
응.
근데 종현이 오늘 어린이집에서 맘마 안 먹었어?
응. 응.
점심 맘마 안 먹었어?
먹었어.
근데 배고파? 잠깐만 기다려. 아빠 뺄 수 있대. 아니야. 가운데 밥 먹네.
이것도 먹어.
옆에 가운데서 밥 먹자. 응, 응.
이거 빼자.
아, 알았어. 뺄게, 뺄게. 기다려.
이거 어디? 아니야. 이쪽. 이쪽인가? 이쪽가 봐.
아니야. 여기 찾았어.
아무 봐.
아빠 찾았어, 찾았어.
네. 이거 아까도 내가
응?
소리 아빠?
아, 어. 아니야, 아빠 하고 있어. 어, 됐다.
뭐야, 모두 따라온.
됐다, 됐다. 와.
우와. 머리 먹었네?
우와.
우와.
어어.
내가 시린. 어어.
어어.